예쁜 커플, 뭐 결혼식 영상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오던데 저희는 배꼽 소금녀로 논란이 한번 됐었죠. 네이트카는 경찰 그거 해가지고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줘요. 변호사님한테 그 댓글들을 좀 보내줬거든? 진짜 심각한 댓글 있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찐 유진이에요.
하리친 우주예요.
저희 오늘 뭐 하러 왔죠?
저희는 백화점에 아이 쇼핑을 하러 왔어요.
아이 쇼핑이신가요?
네, 아이 쇼핑이에요.
저희 오늘 사실은 목 그거 관리받으러 갈라 하다가 바보처럼 유진이가 예약 시간을 이상하게 알아가지고 나온 김에 현대백화점 구경 왔어요. 야, 이 표정 하니까 좋다. 이게 얼굴이 길잖아 지금. 이 표정 하면 얼굴 짧아져. 어저께 구독자님이 입고 계신 옷이다. 봐봐. 예쁘지? 이거 예쁘다. 이거 어때?
난 좀, 나는 좋은데.
니 무지밖에 안 좋아하잖아. 니 검정색밖에 안 좋아하잖아. 이것 좀 봐.
방금 들어왔어, 자기야. 어? 제가 방금 들어왔는데 또 그러잖아?
와, 이거 예쁘다. 어.
나중에 똥 마렵기 시작하는 거야, 사람들은.
뭐라고?
이거 어때?
별로. 빨리 골라. 내가 사준다는데 왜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안 봐.
찾았어, 자기야. 바로 여기야.
아씨, 개빡치네. 진심 개열받네.
새로워진 대한민국 바로 이거야.
봐봐, 유니폼.
응?
네가 원한.
니 여기서 봤던 거 아니야?
아니야, 딴 데야. 신세계.
아,
근데, 그니까.
이거 근데 뭐야? 아, 그건가 보다. 그 꼴대녀. 꼴대녀 맞나?
그런 거 같은데?
사자.
응? <laughs> 뭐라고?
너 이거 하면 될 것 같아. 아니, 나 원래 알지?
뭐.
한 100번 입어봤다 벗었다, 100번 입어봤다 벗었다 하는 거?
이게 좀 애매하지 않나?
일부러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목이 조금 안 답답해 보여. 예쁘네.
어떤데?
응, 예뻐, 예뻐. 뒤 한번. 아, 좀.
아, 진짜로. 진짜 예쁜데? 얼마야?
야, 진짜 자연스럽다, 근데. 네 옷 같은. 그냥 가도 모르겠다. 그냥 가자.
알겠다, 가자.
네, 봐봐. 오, 개 잘생겼어. 와, 진짜 개 짜증나. 아, 근데 나도 추리닝 사고 싶은데.
뭐라고?
추리닝 사고 싶어.
아, 제발. 아, 제발 좀. 백화점에서 그렇게 좀 하지 마. 기어 죽을 것 같아, 그. <laughs>
우리는 승리해.
아, 자기 이제 그만.
빨리 와 좀.
어?
빨리 오라고.
나 어슬렁거리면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빨리빨리 뭘 하려고 그래.
아니 나이키 가기로 했으면 나이키 빨리 가야지.
가는 길에.
아, 팅킴 안 사준다니.
아, 씨예요.
예쁘다.
거울 보라고.
아, 방구를 껴 그렇다고. 한 번 더 껴봐.
<laughs> 야, 내가 무슨 로봇도 아니고 빵구 한 번 더 끼라면 빵구가 나오냐?
한 번 더 껴봐.
잘 입을게요. 이것도 내가 계속 입어야지. 내가 입으려고 이쁘다고 거짓말 친 거야.
어?
나 하나도 안 올렸어.
아디다스?
난 잘 어울려. 잘 거짓말.
짜증나네. 오늘 처음으로 배꼽 소금녀 동영상 언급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앞에서 계산하시는 분이 뒤돌아보더만
배꼽!
배꼽 썩음요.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그게 탄생이 어떻게 됐냐면은 거침없이 하이킥에 그게 엄청 유명했어요. 어릴 때. 강승윤이 소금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여주는 그게 되게 웃겼었단 말이에요. 우리 세대에는.
찍어 먹어봐. 배꼽에 찍어 먹으면 훨씬 맛있다니까. 알았어.
세대가 좀 바뀐 거지. 하여튼 그래서 저를 배꼽 소금. 하여튼 그렇게 된 영상이었다. 그 영상이 좀 핫했거든요. 제가 네이트판까지 오르고 <laughs> 네이트 실시간 검색어까지 올랐던 그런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 친구들이 많이 연락을 했었죠.
뭐라고?
기억나세요?
헬스초는 뭐야?
이쁜 유튜버들은 누구누구 닮은 꼴 이렇게 놀라오고 예쁜 커플 뭐 결혼식 영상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오던데 저희는 배꼽 소금녀로 논란이 한번 됐었죠.
<laughs>
논란이 있었어요. 재밌었어요.
요즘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 재미로 하는 건데 맞지?
그래서
죽자고 달려드는 사람들 보면. 그래가지고 그 댓글에 그런 것도 있었어.
뭐.
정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배꼽에 있는 박테리아로 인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laughs> 맞아. 치매 환자가 그 배꼽대를 계속 파가지고 먹다가 뭐 사망을 한 경우가 있었다면서 그 논문을 읽어주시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경우도 있었고 잘 버텨냈다.
아니?
그래도 네이트판은 그 누군지 그거 경찰 그거 해가지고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줘요. 저도 하려고 했지만 못했어요.
왜 안 했어?
왜 안 했냐고요?
응.
변호사님한테 댓글들을 좀 보내줬거든?
음.
진짜 심각한 댓글 있잖아. 막 성희롱을 하거나 그런 거는 몇 개가 없었던 거야, 심각한 게.
음. 음.
다 막, 너무 더러워서 막 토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거였거든?
기분 더럽게 끝내야 되는 거야?
근데 변호사 말이 더 웃겼어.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더러운 게 맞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유진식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배꼽 때는 조금 더러운 건 맞기 때문에. 야, 나 요새 악플러들한테 댓글도 안 달아. 관심조차 주지 않아.
아,
관심을 그런 내 에너지를 댓글 쓰는 이 엄지손가락 그 에너지를 차라리 우리 김밥이들한테 댓글을 한 번 더 써주지. 아까워서 나는 안 하고 있어요, 요새.
그 인정.
김밥이들한테는 이렇게, 악플러들한테 이렇게 할 거야. 오! 야구 이겼나 보다.
점수를 낸 거겠지, 자기야?
어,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쉣!
나 아니야!
쉣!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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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야, 내 뻥 띵까 소리 지른다!
<laughs>
야, 한 번 더 깨겠어!
이겼다, 이겼대. 오!
이게 점수 낸 거 아니야?
이겼대. 이거 한해 버거. 그래서 오랜만에 두끼 가네요.
대학생 때로 돌아갈 기분이군.
대학생 때만 갔어?
너?
대학생 때만 갔어?
우리
누구랑 갔는데? 누구랑 갔는데? <laughs> 누구랑 갔냐고. 말해, 누구랑 갔는지.
미안해, 한국말을 잘 못해요.
뭐라고요?
한국말 잘 못해요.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하지?
너를 위해 준비했어.
아닌데? 뭐?
지금 행복 별거 없다.
응.
떡볶이 하나로 부부 냉모함이네.
이거.
요새 두끼에 이런 오뎅도 있고 뭐.
원래 있었어.
죄송합니다.
근데 햄버거 맛있다. 맛있었네.
아쉽게 먹는 거야 원래. 응?
두 개 있었어.
패티?
응.
아, 그거 패티?
어.
딱 두 개 남았어.
나를 위해 다 준 거야.
어어. 난 그런 거 자기한테 주는 거 좋아해.
근데 나도 없다는 소리 듣고 내가 한 입 먹고 난 거나
잘하는구나.
잘했지.
음.
운동이지.
나도 무슨 맛인지 궁금하긴 했어. 청바점 심하다.
지금. 엄청 엄청 좋았잖아.
무슨 우리 간 적 있나?
응.
동성로 우리 간 적 없는데요?
완전 초중고 갔어. 뭐 안 나?
아니라고.
나 진짜.
뭐야 얘는 진짜?
아닌가?
아, 실망이야 나는.
그렇다고 표현을 해.
짜증나. 베스트. 색깔이 완전히 로제로 바뀌고 있네.
계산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남편.
먹어봐라. 아, 봐. 먹지만 쳐다봐.
일단은 한번 쳐다만 봐.
일단 살짝만 쳐다봐.
변수에 계속 와달라고 저는 먹으라는 것 같은데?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지금 너무 많이 먹었어.
제발 좀 가자. 제발 좀. 얼굴이 무서워. <laughs> 저렇게 날아갈 것 같아 그대로. 그 퓨 하면서 내려와.
왜 그러는데 대체.
내가 뭐?
한번 더 껴줘.
내 방귀도 카메라 울렁증 있단 말이야.
적당히 좀 해, 진짜. 좀 하라고. 계속 똥이 마렵대.
똥은 네가 아까 오늘 아침에 똥은 네가 오늘 나오기 전에 네가 쌌어. 그래서
야, 니도 나오기 전에 쌌잖아. 뭔 소리야, 또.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니 똥 싼 거 나 모를 줄 아냐?
어떻게 알았어?
니 똥 싸는 뒷모습 있어.
어떻게 알았어? 어?
니 똥 싸는 뒷모습 있다고.
뒷모습? <laughs> 안녕하세요. 김유진 싫어했대. 그치? 아, 싫어.
<laughs> 존나 웃겨. 내 몸 푸는 것도 따라해봐.
어?
내 몸 푸는 거.
그때 가슴 자랑 존나 해. 응, 한 다음에.
아, 놀라. 예뻐요. 예뻐요.